이거 뭐가 있죠? 여기로 게임을 할 수가 있나요? 미니 게임을 할 수 있는 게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플래피 버드 게임을 이렇게 간단하게 시간 때우기 게임도 여기 안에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이제 다시 시작을 하겠습니다. 매치 스타트 타임이 일단 17초. 다시 시작했는데 지금 사람이 없어서 지금 이러고 있죠. 게임에 대한 정보가 나오고요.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변할 수가 있습니다. 이렇게 점프를 못 치게 이렇게. 그냥 지나갔죠. 이렇게 한 2분만 견디면은 아마 이기는 게임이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뭔가 좀 그런데 이렇게 해서 아, 그 눈치채고 좋네요. 이거 눌리면은 네, 이모티콘 같은 이모지 같은 느낌으로 할 수가 있고요. 네, 감정을 표현할 수가 있고, 네, 채팅도 가능한 것 같습니다. 같은 팀에서도 이렇게 채팅을 보낼 수 있고 월드 전체로도 이렇게 채팅을 보낼 수가 있습니다.
이거 뭐가 있죠? 여기로 게임을 할 수가 있나요? 미니 게임을 할 수 있는 게 들어가 있는 것 같습니다. 이렇게 예. 플래피 버드 게임을 이렇게 간단하게 시간 때우기 게임도 여기 안에 들어있는 것 같습니다. 너무 다양하게 <laughs> 게임을 플레이할 수가 있네요. 다양한 컨텐츠들이 이 게임 안에 많이 숨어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채팅으로 우리 상대방이나 적팀에게 채팅도 할 수 있고 우리 편에게도 채팅을 해서 게임을 유리한 방향으로도 만들어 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겼습니다. 한 명을 못 찾아서 우리가 이긴 걸로 일단 됐습니다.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게임을 플레이할 수가 있겠습니다. 이렇게 하면 변형이 되고, 저기 오고 있죠?
오기 전에 이렇게 피해야 됩니다. 때리기 전에 일단 피하는 게 가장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안 보일 때. 지금 현재 한 명도 못 찾고 있습니다. 아, 이분만 캐기면 되는데요. 이 구석에 이렇게 숨어 있는 게 가장 효과적일 것 같다는 느낌이 듭니다. 눈치를 챘나요? 그럴 때 이렇게. 아, 오브젝트가 또 이렇게 랜덤하게 또 변하게 됩니다. 시간이 지나면 이렇게 랜덤하게 변하게 되고요. 자, 30초 남았습니다. 이걸 못 찾나요? 한 명 잡혔네요, 현재. 그냥 가서 막 때리면 될 것 같은데. 이렇게 못 찾고 있죠.
이겼습니다. 이렇게 숨바꼭질 게임을 플레이 해봤는데요. 굉장히 재밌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사람들도 굉장히 많이 돌고 있고요. 자, Explorer 플레이에 Explorer 들어가면 다양한 게임들이 많이 있으므로 여러분들도 한번 플레이를 해보시고 다양한 경험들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다음 시간에는 다른 게임 모드에서 어떻게 플레이되고 이런 레벨 디자인을 어떻게 하는지에 대해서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